지역사회보건 살펴보겠습니다. 이 과목은 노인간호부터 법규까지 이것저것 조금 섞여있는 과목으로 보시면 돼요. 먼저 지역사회보건 중에 공중보건이 무엇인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윈슬로가 아예 정의를 해놨기 때문에 문자 그대로 읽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조직적인 지역사회의 노력을 통해서 질병 예방, 생명 연장, 신체적, 정신적 효율을 증진시키는 기술 과학이자 지역사회의 전체 주민을 위한 포괄적인 건강관리를 제공하고 지역사회의 자발적인 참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상호작용을 우리가 공중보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요점정리 육에서 칠 페이지에 있는 간호관리랑 좀 많이 겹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지역사회 보건이 어떻게 발전했는지 보면 조선시대에 내의원이 있었는데 이들은 왕실 의료만 담당을 한 거죠. 그래서 일반 서민들은 혜민서에서 진료를 봤어요. 그리고 광혜원, 이거는 알아두시면 좋은데 우리나라 최초의 현대식 병원이기 때문에 광혜원 정도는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지석영 선생은 일본에서 천연두 예방접종을 하는 기술을 배워가지고 이거를 확산시켰죠. 천구백오십육 년에 보건소법이 제정되면서 감염병 예방, 모자보건, 가족계획, 결핵관리 등 여러 가지 예방사업에 좀 더 중점을 두면서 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전국민 의료보험이 확대가 되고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국민건강증진법이 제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지역사회의 간호가 뭐냐 하면은 지역사회에 있는 개인이나 가족 그 집단을 대상으로 간호활동을 제공하는 거예요. 목표는 뭐냐면 그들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우리가 도와주는 건데 그게 어디까지냐 하면 적정 수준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거예요. 적정 수준은 의사나 간호사 이런 걸 양성하는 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 본인 건강 문제를 스스로 케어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 여기까지를 적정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제 적정 수준 이걸 향상을 하려면 영향을 주는 요인들이 있어요. 유전, 환경, 뭐 개인 행동, 뭐 문화, 사회, 경제적, 뭐 정치적 이런 이유 때문에 어, 건강관리 하는 데 있어서 수준 차이가 좀 날 수가 있고요. 지역사회 간호는 그 지역의 요구에 따라서 사업을 시행하고 원칙은 지역사회에 있는 자원을 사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리고 골고루 침투될 수 있도록 일반적이고 포괄적인 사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만 관리 사업이 있고 뇌신경 질환적인 무슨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질환이 있어요. 그러면 뇌신경 이런 것보다는 비만 관리 사업이 더 일반적이고 포괄적으로 더 넓게 예방을 할 수 있는 그런 병이겠죠. 그래서 좀 더 포괄적인 이런 간호를 해줍니다. 그리고 뚜렷한 목표와 목적을 가지고 간호 사업을 해야 돼서 좀 구체적으로 목표를 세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지역 사회에서는 가족을 가장 중요한 단위로 봅니다. 개인은 너무 많고요. 집단을 대상으로 하기에는 그룹이 애매하죠. 근데 가족을 단위로 하면 가족 공동체에는 엄마, 아빠가 있고요.
엄마 한번 교육을 시키면 엄마가 아빠부터 애기들까지 다 케어를 해요. 애기한테 교육을 시키면 애기가 엄마 아빠한테 다 알려주고 또 엄마 아빠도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서로서로 케어하는 효율적인 시스템이 갖춰지거든요. 그래서 가족을 기본 단위로 합니다. 직접 간호하는 거는 예방접종, 투약, 처치 등 이렇게 직접적으로 해주는 간호를 말해요. 그리고 반직접 간호는 간호를 해주기 위한 준비죠. 간호에 관한 관리나 연구, 정책 등 이렇게 뭔가 간접적으로 필요한 어, 간호 활동을 간접 간호라고 합니다. 우리가 반직접, 간접 이건 있는데 반간접 간호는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만 좀 조심해 주세요. 일 차 예방, 이 차 예방, 어, 삼 차 예방 이런 게 있는데 여기 키워드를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일 차 같은 경우는 예방이 목적이에요. 안 아플 때 미리미리 관리해서 더 건강하게 살자. 그래서 일 차는 예방자가 들어가면 다 답으로 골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예방접종, 뭐 보건교육, 금주 금연, 영양관리, 비만관리. 그래서 비만하기 전에 어, 미리미리 체중관리하고 이런 식으로 다 예방을 하는 거예요. 이 차는 조기 발견, 조기 치료, 뭔가 조기자가 들어가면 어, 이 차 골라주시면 됩니다. 빨리 발견해서 빨리 치료하고 그래서 더 커지지 않게 하는 거, 그게 이 차고요. 삼 차 같은 경우는 재활, 사회복귀 이런 거면 돼요. 그래서 물리치료나 뭐 작업치료, 사회복귀, 재활간호 이런 식으로 나오면 다 삼 차 골라주시면 됩니다. 지역사회에서 간호사의 역할이 있어요. 뭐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데 일단 보건조직의 관리자 역할도 하고 또 팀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팀 요원으로도 활동을 하죠. 또 교육자, 평가자, 뭐 정보 수집자, 뭐 연구자 이런 많은 역할들이 있는데 어, 별표 친 것만 좀 구분을 하실 줄 알면 돼요. 그래서 촉진자 같은 경우는 촉진을 해주는 거예요. 동기부여하고 그래서 더 잘할 수 있어 이러면서 방법도 찾아주고 응원을 해주는 역할, 이게 바로 촉진자의 역할입니다. 대변자, 옹호자 같은 말이에요. 뭔가 팔십 세 할아버지가 수입도 없고 자식도 없어서 혼자 외롭게 살고 있어요. 그러면 보건소 연결해줘가지고 할아버지의 권리와 의무를 찾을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거, 이게 바로 대변자이자 옹호자. 할아버지 편에 서서 어, 대신 말을 해주는 거죠. 알선자 같은 경우는 소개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보건소에 뭔가 민원이 생겼어요. 그러면 이거를 할 수 있을까 하면서 지역 내 자원 찾아보고 할 수 있는 업체들 알선해가지고 사업 추진할 수 있도록 하는 거. 그래서 뭔가 대신 찾아가지고 연결해주는 거, 이게 바로 알선자죠. 지역사회 간호사는 여기저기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보건간호사는 보건소에서 일하는 간호사예요. 그리고 보건진료 전담 공무원 같은 경우는 의료 취약 지역에서 외져 있어가지고 병원이 없는 그런 의료 취약 지역에서 간호사가 의사처럼 활동을 하는 걸 바로 보건진료 전담 공무원이라고 합니다. 보건소, 보건지소가 있고 보건진료소가 있는데 이 보건진료소에서 활동을 하죠. 또 보건교사로도 활동을 하고 또 사업장 내에 간호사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뭐 유치원이나 백화점, 호텔 이런 데 있는데 거기서 의무실에서도 일을 하고, 또 가정간호사라고 해서 가정간호하면서 환자들의 상태를 파악하고 뭐 기본적인 간호를 제공하는 이런 일을 합니다. 보건소에서 간호조무사는 어떤 일을 하냐면 뭐 환경정리 이런 것도 하고, 환자가 치료 상담을 요청했어요. 그러면 간호조무사가 상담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간호사나 의사가 대신 상담을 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보건 계몽 활동도 보조해주고 여러 가지 가정 기록, 개인 기록표 이런 거 잘 보관해놓고 통계자료 작성하면 보조하는 역할, 가정 방문 후에 방문 기록이나 환자 상태를 보고하는 역할도 하고, 또 임부나 영유아 등록해주고 신체 측정하고 검사하는 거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지역사회 간호 과정을 알아두는 게 좋아요. 먼저 사정 한번 봐야겠죠. 어떤 일이 있는지 문제 파악을 하고요. 그 다음에 문제를 파악했으면 진단을 해야 되죠. 그래서 이 진단해서 어떤 거 문제 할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계획 세우고, 그 다음에 수행하고, 그 다음에 잘 됐는지 평가를 하는 이런 순서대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간호 사정이라고 하면 중요한 게 자료를 수집하는 단계죠. 지역을 돌아보거나 아니면 면담을 하거나 설문지 돌리기도 하고, 또 시간이 없다면은 어, 기존 자료 이미 통계 자료 나온 거 한번 보는 것도 좋겠죠. 그 다음은 간호 진단이에요. 그래서 자료 수집한 거 토대로 어떤 게 중요한지 우선순위를 설정합니다. 일단 심각한 것부터, 아니면 누구 먼저 할지, 자원이 얼마나 들어가고 뭐 소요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이런 거 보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 간호, 뭐 지역사회 간호, 그다음에 학교 간호 뭐 이런 거 등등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계획을 세웁니다. 먼저 지역사회 간호를 보면은 감염병을 일 순위 문제로 삼고요. 그 다음은 영유아, 그 다음에 모성, 그 다음 어린이나 기타 문제를 순서대로 처리를 합니다. 다음은 계획을 세우는데 요 진단한 내용을 토대로 어떻게 해결할지 이렇게 방법을 세우는 거예요. 근데 이제 계획을 세울 때는 목표를 구체적이고 또렷하게 하고 나중에 평가를 제대로 측정할 수 있는 것으로 세워줘야겠죠. 그리고 간호를 수행했으면 이 계획한 거 토대로 해야 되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게 잘 됐는지 확인하고 부족했다면은 나중에 계획 세울 때 반영해가지고 수정 조정을 하면 되겠죠. 지역 사회에서 간호를 하는 여러 가지 수단이 있어요. 각각의 장단점을 알아두면 좋습니다. 먼저 가정방문 살펴보면은 어, 가족을 케어하기 때문에 좀 포괄적이고 효과적인 간호를 할 수가 있어요. 또 직접 방문을 해서 정확하게 상황을 내가 보고 파악을 할 수가 있죠. 가정 방문의 가장 좋은 점은 뭐냐면 가정 내 자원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가정 내 자원을 파악한다는 얘기는 가족 구성원들이 스스로 참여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능동적인 참여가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면 적정 기능 수준을 향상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관계 형성에도 좋고 또 대상자가 편하게 의사표현도 잘하고 또 실질적으로 필요한 가족의 요구를 알아낼 수도 있습니다. 또 잘 움직이지 못하는 거동 불편한 사람도 집에 있으니까 내가 찾아가서 하면 되니까 그런 사람도 간호를 쉽게 제공을 할 수가 있어요.
대신 단점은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어요. 일일이 집마다 다 찾아가야 되잖아요. 그리고 같은 문제가 있어도 비슷한 사람들끼리 이렇게 서로 대화를 나누면 좋잖아요. 근데 그게 안 되고 우리 가족끼리만 이렇게 대화를 할 수가 있어서 좀 대화가 차단되는 이런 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방문하는 간호사 외에는 다른 전문가의 조언을 들을 수가 없겠죠. 약속 다 잡아놨는데 갑자기 손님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 간호하기가 힘들겠죠. 그리고 대상자의 사생활 침해나 여러 가지 부정적인 이미지가 생길 수도 있어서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선 순위는 만성 환자랑 급성 환자가 있다면 급성 환자부터 봐요. 그래서 만성 당뇨 환자보다는 갑자기 가족 중에 누가 열나요. 그러면 급성 환자부터 살펴보는 거죠. 그리고 건강한 사람보다는 문제가 있는 대상자 먼저 살펴보고, 개인보다는 집단으로, 그래서 사 인 가구보다는 노인정으로 가가지고 좀 더 많은 사람들 돌봐주는 게 좋고요. 이미 아는 환자보다는 새로운 환자, 어, 뭔가 새로운 병이 의심되는 이런 급성 환자부터 보는 거고요. 그 다음은 영유아, 전염질환, 비전염질환 이런 순서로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순서를 나열하면은 일단 영유아를 일 순위로 봐요. 그 다음은 임부를 보고요. 그 다음 아동 보고, 성인, 노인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 비감염 환자 보고, 그 다음에 성병은 없잖아요. 그래서 성병 보고, 그 다음은 진짜 심각한 감염병 환자를 이렇게 봐요. 그래서 에이즈를 먼저 보고 결핵은 나중에 보고, 또 임부가 폐렴이에요. 근데 폐렴은 전염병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순위로 봐줍니다. 근데 임부가 감염병이 있다면 이렇게 뒤로 빠지겠죠. 다음은 건강관리실 클리닉이에요. 이 부분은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어요. 왜냐면 내가 가는 게 아니라 대상자들이 필요할 때마다 오는 거잖아요. 그리고 전문적인 시설을 이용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가정 방문하고 반대되게 뭔가 외부 손님 오고 이렇게 방해하는 요소가 없으니 집중적으로 클리닉 해줄 수 있고, 비슷한 문제가 있는 사람들끼리 서로 얘기하고 어떤 게 좋았다 이러면서 경험담을 서로 얘기할 수가 있죠. 그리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도 같이 키워줍니다. 단점은 뭐냐면 직접적인 상황 파악이 힘들어요. 왜냐면 단체로 와가지고 일 대일로 터놓고 말을 하기는 힘든 상태잖아요. 그리고 못 움직이는 사람들은 여기로 찾아올 수가 없죠. 낯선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긴장해서 솔직하게 표현 못하는 경우도 있고 일 대일로 맞춤 간호를 하기는 힘들죠. 그러다 보니 이 건강관리실은 어쨌든 교통이 편한 곳에, 지역 주민이 잘 아는 곳에 있어야 되고, 종교, 정치 이런 관련 있는 건물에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화장실하고 수도시설 이런 것도 잘 돼 있어야겠죠. 상담은 상담자를 위한 어떤 특수한 상호관계인데, 상담하는 이 사람한테는 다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담자와 함께 목표를 달성하도록 노력을 해줘야 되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만 해야 돼요. 대신 결론을 내주고 결론을 막 강요하고 해결해주고 이러면 안 되고, 얘기만 들어주고 스스로 해결하게끔만 우리는 어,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신뢰감이 되게 중요하고요. 그러려면 경청 공감 능력이 되게 중요하죠. 그리고 부정적인 의견도 그냥 들어주고요.
도덕적으로 이거 안 되지, 틀렸잖아 이런 식으로 훈수, 훈계, 비판, 판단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항상 비밀을 보장해야겠죠. 그래서 가족 간호는 어쨌든 단계적으로 이렇게 가족이 변해요. 신혼부터 아기 낳고 이렇게 노년기까지. 그래서 확대되고 축소되고 뭐 해체되고 이런 단계가 있다는 거고요. 어, 가족 간호는 가족 중심으로 접근을 하고 개인보다는 가족에 초점을 맞추고 또 미리 가족이 경험할 문제를 예측해서 정보를 주면 좋겠죠. 그리고 자신의 문제를 인식하고 스스로 해결 방안 찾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요. 우리가 보건교육을 하는 이유는 지식, 태도, 행동이 반드시 변화가 있어야 돼요. 이게 좋은 쪽으로 변화가 이루어지도록 하는 게 바로 보건교육의 목적입니다. 그리고 만성질환자의 뭐 이런 가족 관리도 해주고 또 가족 자원을 강화해주면 좋겠죠. 인적이나 뭐 경제적, 물리적인 자원을 파악해서 부족한 거는 뭐 필요기관에 의뢰해주는 이런 역할을 하면 좋고요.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면 칠십 세 할아버지랑 여섯 살 손녀가 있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애기 돌보기 힘들죠. 그러다 보니 이제 주변에 친척이 있는지 이렇게 찾아본다. 이런 식으로 가족을 활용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지역사회 보건은 학교 보건에도 많이 신경을 써요. 왜냐면 대상 인구가 전체 인구의 사분의 일 정도로 굉장히 많고요. 또 애기한테 뭐 하나 교육시키면 이게 다 엄마한테 가고 아빠한테 가서 다 퍼져요. 그래서 효과적으로 보건교육이 퍼질 수 있고요. 또 학생 같은 경우는 언제 모이세요 이렇게 하지 않아도 항상 이 장소에 이렇게 밀집돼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편한 시간에 가서 보건교육하기가 참 좋죠. 또 학생 같은 경우는 성장 발달도 폭풍 성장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 미리미리 발견하면은 빨리 예방하고 적은 경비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소아비만이나 소아고지혈증 미리미리 예방하면은 아직 젊기 때문에 빨리 회복하겠죠. 그리고 학교라는 곳은 밀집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전염병 한번 돌면은 다 퍼지기 쉬워요. 그래서 조심해줘야 되고, 그러다 보니 뭐 보건소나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 이런 걸 운영을 하죠. 그리고 보건교사를 하려면 간호사 면허를 가진 자에 한해서 할 수가 있고, 외상이나 간단한 치료, 뭐 보건지도 이런 역할을 합니다. 정신보건도 일 차, 이 차, 삼 차 다 키워드 비슷해요. 일 차는 예방이에요. 그래서 정신적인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먼저 예방을 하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조기 발견, 빨리 치료를 하는 거죠. 삼 차는 재활훈련하고 사회 적응할 수 있도록 복귀하도록 도와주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정신보건 서비스 한번 보겠습니다. 낮병원은 뭐냐면 부분 입원이에요. 그래서 낮에는 치료받고 입원해 있다가 밤에는 집에 가서 쉬는 거죠. 주간생활센터는 낮병원하고 비슷한데 다만 병원이 아니에요. 그래서 뭔가 문제가 발생했다 이러면 의뢰 받아가지고 병원으로 보냅니다. 거주시설은 이제 만성질환자한테 적합하겠죠. 그래서 집단으로 가정을 꾸리거나 중간치료소, 공동거주센터, 위탁가정 등 이런 식으로 거주시설을 만들어주는 거고요. 정신보건센터는 지역 대상자를 발견하고 등록하고 의뢰해서 어, 사회적으로 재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단기 입원은, 단기 입원은 이제 지역사회 적응 과정에서 이렇게 정신적인 문제가 있어서 단기적으로 입원이 필요하면은 이걸 입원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정신과 응급 서비스는 응급 상황에서 안전하게 어, 신속하게 정보를 제공하고 상담하고 이렇게 해주는 서비스고요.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도우미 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보건 전문 요원은 아무나 할 수가 없고 요 세 사람만 할 수가 있어요. 정신보건 간호사, 정신보건 임상심리사, 정신보건 사회복지사 이렇게 세 명만 할 수가 있고요. 역할은 사회복귀시설을 운영을 해주고 대상자나 또 가족한테 교육하고 상담해주고 이런 역할을 하고, 이 정신질환 대상자들이 사회에 적응하고 재활하고 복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노인보건은 노인간호랑 겹치는 부분이 많아요. 노인 같은 경우는 완치가 거의 불가능한 질환들이 많죠. 그래서 이를 미리미리 예방을 하면 국민 의료비가 절감되고 또 노인들도 만성질환 예방이 되니까 삶의 질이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제도를 잘 보셔야 되는데, 주거 같은 경우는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양로시설, 노인 공동생활가정, 노인 복지주택 이런 거를 말을 해요. 다음은 노인 의료복지 볼게요. 의료자가 들어가면 앞에 다 요양자가 붙어요. 그래서 노인 요양시설, 노인 요양 공동생활가정 이런 식으로 붙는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요양병원 같은 경우는 의료기관이지 노인 의료복지시설이 아니에요. 그래서 요양병원은 조심하셔야 되고요. 어, 노인 여가복지시설이 있어요. 이건 노는 거죠. 그래서 노인복지관, 경로당, 노인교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재가가 들어가면 다 뭔가 서비스가 들어가요. 그래서 방문요양 서비스, 주야간보호 서비스, 단기보호 서비스, 방문목욕 서비스 이런 게 있습니다. 노인 장기요양보험의 혜택을 받으려면 육십오 세의 노인이 되거나 육십오 세 미만이라면 노인성 질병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노인성 질병이 뭐냐면 뭐 치매라든지 뇌혈관 질환 이런 게 있어야 우리가 육십오 세 미만이더라도 노인 장기요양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세인데 치매예요. 그러면 노인성 질병이기 때문에 혜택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육십사 세인데 관절염이 있어요. 관절염은 노인성 질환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육십오 세도 아니죠. 이럴 경우에는 혜택을 못 받습니다. 그래서 노인 장기 요양보험의 혜택이 뭐냐 보면은 재가급여가 있어요. 그래서 방문요양, 방문목욕, 뭐 방문간호, 주야간보호 이런 여기 재가 서비스를 이용할 때 나라에서 지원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시설급여는 이렇게 노인 요양시설이나 노인 요양 공동생활가정 여기에 들어갔을 때 이 시설에 입소했을 때 나라에서 돈을 지원을 해주는 거죠. 근데 요양병원에 입원했다 이거는 병원비지 시설이 아니기 때문에 어, 시설급여가 지원이 안 나옵니다. 요 요양병원만 조심해주세요. 그리고 특별 현금급여라 하면은 이제 요양시설이 없는 되게 외진 지역에 어, 가족들이 돌본다 이러면 그걸 현금으로 대신 나라에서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특례 요양비도 있고 요양병원 간병비 이런 게 있습니다. 예방이라 하면은 건강이 나빠지지 않게 방지를 하는 거고요. 건강 증진이라는 거는 이미 건강한데 더 건강하게끔 하는 게 어, 건강 증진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건강증진법이 뭐냐면 우리 국민이 더 건강하게 살기 위한 그런 법이에요. 그래서 금연하자, 절주하자, 뭐 구강건강 신경 써주고 뭐 공중위생 신경 쓰고 이런 것들이 어, 국민건강증진법에 포함된 내용입니다. 지역사회 보건 요점정리 살펴보겠습니다. 공중보건이란 거는 어쨌든 지역사회의 전체 주민을 위해 포괄적으로 건강관리 제공하는 거고요. 자발적인 참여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지역사회의 보건은 간호 대상자들이 그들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게끔 어, 적정 수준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해요. 그래서 지역사회에서 간호사의 역할이 있는데 일명 옹호자, 대신해주는 거죠. 대변자라고 합니다. 동기부여를 해주는 사람이에요. 촉진자죠. 그리고 지역 주민들의 요구를 이렇게 충족시켜줄 수 있도록 대신 접촉하고 의뢰해주는 거, 알선자입니다. 여기 답이 잘못 나왔네요. 알선자예요. 그리고 보건소에서 간호조무사 역할이 있는데 보건소 환경 정리해주고 상담이 필요하다면 간호사하고 의사한테 의뢰해주고 뭐 보건 계몽 활동하면 보조해주고 여러 가지 자료들 보관 정리하고 다른 뭐 통계자료 작성하면 보조해주고 또 가정 방문한 다음에 방문 기록이나 환자 상태 이런 거 보고해주죠. 그리고 임산부나 영유아 등록해주고 신체 측정하고 뭔가 검사할 때 이런 거 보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지역사회 간호과정이에요. 먼저 간호 사정을 하는데 이거는 자료 수집 단계죠. 면담도 하고 뭐 설문도 돌리고 기존 자료도 뭐 살펴보면서 여러 가지 문제를 파악을 하고요. 문제 파악이 됐으면 이제 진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거 먼저 할까 우선순위 설정하고 급한 것부터 해결을 합니다. 다음은 계획을 세우는데 계획은 구체적이고 나중에 구체적으로 평가하기 쉽게 세워줘야 되고요. 그 다음 간호 수행을 해요. 그리고 수행이 잘 됐는지 평가를 합니다. 지역사회를 간호하는 수단이 있는데 먼저 가정방문이에요. 가족 전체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포괄적인 간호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정의 강점이나 취약점 확인해가지고 거기에 맞게 가정 내 자원을 활용할 수가 있어요. 다 같이 능동적으로 참여해서 적정 기능 향상에 도움이 많이 되죠. 단점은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고요. 또 비슷한 상황의 대상자들과 경험담을 나눌 기회가 없어요. 그리고 방문하는 간호사 외에는 다른 사람의 조언을 듣기가 힘들죠.
건강관리실 클리닉을 운영하면 사람들이 대신 찾아오니까 시간과 비용은 절약이 됩니다. 그리고 전문적인 시설도 막 이용할 수도 있고 비슷한 대상자들끼리 어, 경험담도 나누면서 좋아요. 하지만 단체로 있기 때문에 개별 간호 일 대일은 어렵고요. 또 움직이지 못하면은 방문이 불가능하죠. 그리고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긴장을 해서 문제를 솔직하게 표현을 못하기도 합니다. 상담은 이 상담받는 사람, 상담자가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지지하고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우리가 결론 내리고 결정 강요하고 해결해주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의견도 수용하고 또 도덕적으로 훈수, 훈계, 비판, 판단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중요한 거는 비밀 보장 해줘야겠죠. 다음은 정신보건이에요. 이거 법규랑도 많이 겹치는데요. 일단 대상은 일반 주민이나 뭐 정신질환 대상자 아니면 거기 가족들까지 이렇게 포함해가지고 정신보건 케어를 합니다. 그래서 낮병원은 이제 낮에는 입원하고 밤에는 집에 가고 이렇게 치료하는 형태고요. 주간생활센터는 낮병원하고 비슷한데 병원은 아니에요. 그리고 거주시설은 이제 만성질환자들이 거주하면서 이렇게 치료받는 유형이고요. 정신보건센터는 이게 뭔가 정신질환자를 발견하거나 아니면 등록하고 의뢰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사회적인 재활을 도와주는 곳이죠. 단기 입원은 뭔가 입원이 필요한 경우 단기적으로 입원을 할 수 있는 제도고요. 정신과 응급서비스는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뭔가 제공할 수 있는 이십사 시간 도우미 팀 이런 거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정신보건 전문 의원은 아무나 할 수가 없고 정신보건 간호사, 정신보건 임상심리사, 정신보건 사회복지사 요렇게 세 사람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건강증진법은 이제 국민들이 더 건강해지기 위해서 이렇게 목적을 세워서 하는데, 그래서 금연하고 절주하고 뭐 여러 가지 구강건강, 공중위생, 영양 등에 이렇게 여러 가지로 신경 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